단어 챌린지 시작해 보시죠. 차는 오늘 공사가 들 끝나서 동생 전기차에서 자려고요.
새벽 다섯 시입니다. 아이오닉에서 잤는데요. 제 다리보다 차가 조금 짧아서 좀 불편하고요. 뒷 시트가 풀 플랫이 안 돼가지고 조금 허리가 아파요.
그래도 전기차는요, 유틸리티 모드라는 게 있어서 여름에는 시원하게, 겨울에는 따뜻하게 잘 수 있어서 차박하기에는 가장 좋은 차입니다. 새벽에 하늘이 맑아서 별이 막 쏟아졌는데 별을 영상에 담을 수가 없어서 참 아쉬워요. 댓글에 제가 착하게 생겼다, 목소리가 좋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. 사실은 아침마다 이렇게 웃는 연습도 하고요. 음, 아, 이런 발성 연습도 하고 있습니다. 일주일 전부터는 봄동 일기라는 채널을 만들어서 매일 제 생각과 감정을 잘 전달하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소상공인 분들하고 단어 챌린지라고 하나의 단어를 정해서 영상 안에 그 단어를 넣어서 매일 올리는 챌린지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이 사 일차인데요. 오늘의 단어는 두근두근이에요. 제 요즘 전업 크리에이터로서의 하루하루의 일상이 저를 정말 두근두근하게 하고 있습니다. 봄동이, 소봄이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매일 단어 챌린지 시작해 보시죠.